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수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지만 강한 기업에 투자하라 라는 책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자 랄프 웬저는 가치와 성장성을 갖춘 강소기업 투자에 특화된 투자가였습니다. 먼저 사자나라의 얼룩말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얼룩말은 사자를 피해 무리를 짓는 본능이 있습니다. 책에서 저자는 떼를 지어 움직이는 무리 본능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어, 니프티 피프티에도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인터넷에서 그 검색을 하면 인도의 우량주 오십 개가 아마 나올 텐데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주가 버블을 의미합니다. One Decision Stock이라고 해서 폴라로이드 같은 우량주, 그 당시에 우량주였죠. 그런 기업들은 한번 매수한 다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논리가 투자자들의 심리를 지배를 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디즈니의 피이알은 칠십육 배, 폴라로이드의 피이알은 팔십일 배였습니다. 어, 저자는 소형 투자에 집중했었고 그 당시 그 포트폴리오는 철저한 외면을 받았습니다. 버블이 붕괴되는 그 시점에 똑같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어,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고 강세장에서 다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저자는 내재 가치는 충분하지만, 어, 유행에서 밀려나 외면당하는 그런 종목에 주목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떼를 지어서 움직이는 무리짓기 본능을 거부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책에서 저자는 작은 기업을 계속 강조합니다. 하늘을 나는 코끼리 덤보가 아기 코끼리라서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지 어른 코끼리는 하늘을 날 수 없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십 대 기업에 투자를 했다면 작은 기업들의 수익률을 따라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기업은 어떤 기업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선, 어, 이십 년 동안 성장을 해서 왕좌에 오른 그런 상태라면 성장률에는 빨간불이 켜진 상태일 수 있, 있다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뭐 시애틀에서 미국 전역으로 확장하던 스타벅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대 일 호점을 시작으로 국내에서 매장을 확장하던 스타벅스는 현재의 스타벅스와는 성장률이 매우 다를 것입니다. 맥도날드도 같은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작은 기업이 정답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제외해야 할 작은 기업들도 있습니다. 갓 출범한 작은 기업, 작은 규모의 기술주, 재무구조가 취약한 기업, 영업이익률이 낮은 기업, 적자에서 흑자로 겨우 turnaround한 기업, 이런 기업들은 투자 대상에서 제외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분산 투자에 대해서도 말을 했는데 적어도 십여 개의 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대형 기업도 함께 보유하는 것을 추천을 했습니다. 저자는 아주 특별한 틈새 시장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작지만 강한 기업을 찾아내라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개의 사람들은 확률을 무시한 채 리스크를 과대평가한다고 합니다. 즉 투자 정보를 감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죠.
어, 나쁜 뉴스는 투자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좋은 기회에 해당합니다. 아이엠에프 사태도 마찬가지 그랬고 구일일 테러 상태도 어, 주식 투자 관점에서만 봤을 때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까지 모두 나쁜 뉴스였죠. 하지만 이 시기에 투자자는 정확한 확률을 따져봐야 합니다. 요즘은 이티에프를 통해서 시장 전체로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직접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면 투자 원칙과 지침을 가져야 합니다. 어, 자신이 갖고 있는 투자 지침을 정리한다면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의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지만 현재 주가는 싼 기업이 이에 해당합니다. 만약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주식에서 더 멀리 벗어날수록 당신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하고 있는 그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될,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테마주 투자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저자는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강력한 경제적, 사회적, 기술적 트렌드로부터 이익을 얻을 분야에 관심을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트렌드는 적어도 오 년 이상 지속돼야 되겠죠. 광범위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방법보다는 시장을 이끌 테마를 결정을 하고 여기에 적합한 기업을 구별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향식 방식을 선택을 하는데, 이 하향식 방식에는 테마를 먼저 선정을 하고 이 테마별 투자 대상을 선별한 후에 열 개 내외의 종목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유행에 편승한 기업이 무더기 아이피오 상장을 하고 신규 상장 이야기가 신문과 주변 이웃들에게 퍼져나가는 순간 이 테마는 끝나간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강력한 경제, 사회, 기술적 트렌드, 그리고 오 년 이상 지속되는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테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기술이 흘러가는 것과 관련 지을 수 있습니다. 즉, 신기술 기업에 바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신기술로부터 혜택을 입을 수 있는 사업 분야에 투자하는 downstream 투자가 더 현명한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부 개척 시대에 이렇게 광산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어, 청바지를 만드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처럼 인터넷 시대에는 이 정보를 가공하고 활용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더 바람직했겠죠. 통신망을 직접 설치하는 거대 통신 기업들보다는 뭐 구글, 애플, 메타, 아마존, 뭐 넷플릭스 같은 그런 기업들의 수익률이 월등하게 높았을 것입니다. 어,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동업을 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매수할 때는 반드시 매수 이유를 쓰고 자신의 선택에 대한 합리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매수 의견이 틀렸다면 행동을 취해야 되겠죠.
작지만 강한 기업의 투자를 지지해주는 세 가지 지지대가 있습니다. 어, 성장 잠재력, 그리고 재무 건전성, 내재 가치가 바로 그것입니다. 성장 잠재력은 잠, 틈새 시장을 독점적으로 지배하고 있, 있으며 제품의 시장의 확장성을 생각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훌륭한 경영진을 갖추고 있는지도 살펴봐야 되겠죠. 재무 건전성에는 어, 재무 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 흐름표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내재가치, 내재가치는 자신만의 발견을 발견해야 해야 되겠지만 성장하는 기업을 합리적인 가격에 매수를 했다면 시간이 투자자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누구나 주식을 보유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지만 그 이유에 의심이 들기 시작한다면 가능한 한 빨리 그 생각을 바꿔야 될 때라, 바꿔야 할 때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네, 랄프 웬저가 말한 투자 명언입니다. 약세장은 투자 비중을 더 늘릴 절호의 기회다. 시기다. 나는 시장의 타이밍을 어, 잴 수 있다는 말은 믿지 않는다. 나는 오로지 주가가 쌀 때 매수해야 한다는 말을 믿을 뿐이다. 네, 아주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명언입니다. 네, 하지만 시장의 여러 분석가들은 끊없이 마켓 타이밍에 대해서 말을 하며 미래를 예측하고자 합니다. 현명한 개인 투자자라면 투자로 성공한 이런 분들의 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주식 투자의 다섯 가지 법칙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먼저 복리의 마술입니다. 어, 복리의 마술. 어, 장기간 복리로 수익을 쌓아 올린다면 처음 시작과는 완벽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삼십 년 동안 십오 퍼센트의 수익으로 복리로 쌓아 올린다면 얼마가 될까요? 네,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신다면 그 수익률에 아마 매우 놀라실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평균으로의 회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영원한 상승과 하락은 없으며 기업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 성장률보다 더 높은 성장률을 영원히 지속할 수 있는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이 우리 경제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투자라는 것은 옵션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기업의 현재 현금 흐름뿐만 아니라 향후 플러스로 될 현금 흐름, 마이너스로 나올 현금 흐름을 함께 구매하는 것이죠. 경품은 랜덤으로 구매 나오는 것이지만 투자는 그 가능성을 어느 정도 고려해 볼 수 있기에 자신이 선택한 옵션의 가치를 반드시 따져봐야 합니다. 많은 투자 상품들은 폰지 사기의 형태를 보여준다는 사실을 알아, 알아야 합니다. 내 뒤에 들어오는 사람이 없다면 그 사기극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나쁜 아이디어도 처음에는 좋은 아이디어, 아이디어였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음악이 이어지고 사람들의 추세 추종이 이어지면 나쁜 아이디어가 되고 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복리의 마술, 평균으로의 회귀, 그리고 내재되는 옵션, 폰지 사기, 좋은 아이디어의 나쁜 아이디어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 책은 성장성이 높은 강소기업을 찾아내고 싶은 투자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건전한 투자 원칙을 만들고 싶은 투자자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책 내용을 정리하면서 제 투자 포트폴리오에 작지만 강한 기업을 여러 개 발굴해서 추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실천하기는 어렵겠지만 올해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